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육십 대에 누가 제일 팔자 좋은 사람일까요? 아마 이 질문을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모습이 있을 겁니다. 통장에 수십억 원쯤 넣어두고 남부럽지 않게 떵떵거리는 사람, 아니면 자식이 공부를 잘해서 의사나 판검사 됐다는 소식에 어깨가 으쓱해진 친구를 떠올릴지도 모르죠. 맞습니다. 돈 많은 사람이 제일 팔자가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돈이 수십억 있다고 해도, 자식이 아무리 잘 나갔다고 해도 정작 본인의 얼굴에 그늘이 가득하다면 그게 정말 팔자 좋은 인생일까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육십 대에 가장 팔자 좋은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기 삶의 주도권을 쥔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통장에 돈은 많은데 몸이 아파서 병원 침대에만 누워 있다면 그 돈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자식은 잘 됐는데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다면 그게 정말 부러운 인생일까요? 진정으로 팔자가 좋은 사람은 겉보기에 화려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일지 몰라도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가 기대되는 사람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에 내 발로 걸어갈 수 있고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며 마음 편히 속을 터놓을 친구 한 명 곁에 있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육십 대 이후에 가장 부러움을 사는 진짜 승자입니다. 물론 이렇게 살기 위해서 돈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부자일 필요까진 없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자식 키우느라, 노후 준비하느라 내 마음이 시드는 줄도 모르고 살았죠. 그런데 막상 육십 대라는 문턱에 서보니 어떻습니까? 돈과 자식이라는 껍데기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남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진짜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팔자를 고치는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가지 특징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평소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는지, 그리고 내 일상을 어떻게 채워왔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특징들을 듣고 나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팔자라는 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육십 대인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혹시 지금 내 팔자가 그렇지 뭐라며 한숨 쉬고 계신가요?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남들이 부러워하는 팔자 좋은 사람의 반열에 충분히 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 첫 번째 특징은 바로 매일 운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보통 팔자 좋다고 하면 좋은 차 타고 뒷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하시죠? 하지만 진짜 노년의 복은 고급 세단의 시트가 아니라 내 발로 땅을 힘차게 딛고 서 있는 그 종아리 근육에서 나옵니다. 제가 주변을 가만히 지켜보니까요. 매일같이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가는 분들은 이미 천금을 가진 것보다 더 나은 팔자를 타고나신 거나 다름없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나는 하나도 안 아프고 건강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실 육십 세가 넘어가면 기계도 오래 쓰면 삐걱거리듯이 우리 몸도 여기저기 고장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진짜 팔자 좋은 분들은 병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내 몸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큰 자산이 무엇일까요? 강남에 있는 건물일까요? 아니면 든든한 연금일까요? 물론 그것도 좋지만 노년의 진짜 최고의 자산은 내 발로 화장실 가고 내 손으로 밥 차려 먹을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는 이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며 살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당연한 권리를 잃어버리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수백억 자산가라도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침대 밖을 나가지 못하고 남이 떠먹여주는 밥을 받아 먹어야 한다면 그 삶을 과연 팔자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육십 대 이후에 누릴 수 있는 가장 사치스럽고 귀한 복입니다. 그리고 요즘 고혈압이나 당뇨 하나쯤 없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그런데 팔자 좋은 분들은 이런 지병이 있어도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약 좀 먹으면서 관리하면 되지 뭐라고 쿨하게 넘기면서 매일 적당히 땀 흘리며 자기 몸을 돌봅니다. 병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병을 데리고 사는 법을 아는 겁니다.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 신기하게도 몸만 살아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불청객들 있죠? 갑자기 울컥하는 우울감, 내일이 걱정되는 불안함, 그리고 이제 나이 먹어서 뭐 하나 싶은 무기력증까지. 이런 마음의 먼지들을 털어내는 가장 확실한 청소기가 바로 운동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햇볕 쬐며 걷다 보면 머릿속을 괴롭히던 잡념들이 땀과 함께 씻겨 내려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노년의 복이라는 거 사실 알고 보면 참 소박합니다. 잘 먹고 시원하게 잘 싸고 밤에 뒤척이지 않고 달게 잘 자는 것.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 삼박자만 제대로 돌아가도 세상 부러울 게 없는 팔자입니다. 그런데 이 삼박자를 가능하게 만드는 유일한 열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움직임입니다. 낮에 몸을 써야 배가 고파서 맛있게 먹고 장이 움직여서 쾌변을 하고 몸이 적당히 고단해야 밤에 꿀잠을 자는 법이거든요. 거창하게 헬스장에 가서 젊은 사람들처럼 무거운 역기를 들거나 마라톤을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움직임이면 충분합니다. 하루에 딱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그냥 동네 한 바퀴 가볍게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은 바뀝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만의 리듬으로 꾸준히 걷는 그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여러분의 삶의 질은 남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단단해져 있을 겁니다. 귀찮음을 이기고 현관문을 나서서 신발끈을 묶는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팔자 좋은 사람으로 가는 급행열차에 올라탄 셈입니다. 내 몸을 내가 다스릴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 팔자 좋은 인생이 시작되는 법이니까요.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 그 두 번째 특징은 만나면 마음 편히 대화할 수 있는 친구 세 명이 있는 사람입니다. 흔히 나이 들수록 인맥이 넓어야 성공한 인생이라고들 하죠. 경조사 때 화환이 복도 끝까지 줄을 서고 핸드폰이 쉴 새 없이 울려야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를 살아가는 분들을 보면요. 수많은 지인보다 더 귀한 보물은 바로 언제든 전화해서 밥 한 끼 먹자고 말할 수 있는 진실한 친구 세 명입니다. 사실 육십 대쯤 되면 인간관계에 대한 생각이 참 많이 바뀝니다. 젊었을 땐 비즈니스로 만나고 이해관계로 얽히고 남들 눈에 좋아 보이려고 억지로 웃으며 맺었던 관계들이 얼마나 피곤한 일이었는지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 하지만 딱 세 명의 친구만 곁에 있어도 그 인생은 이미 충분히 풍요롭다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친구 세 명은 매일같이 만나서 술잔을 기울여야 하는 사이가 아닙니다.
그저 가끔 안부가 궁금할 때 전화 한 통 넣을 수 있는 사이, 날씨 좋은 날 같이 좀 걸을까? 하고 부담 없이 불러낼 수 있는 사이면 충분합니다. 첫 번째는 함께 걷는 친구입니다. 거창한 목적 없이도 그저 옆에서 보폭을 맞춰줄 수 있는 사람 한 명만 있어도 노후의 우울함은 발붙일 틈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진심으로 내 안부를 물어주는 친구입니다. 내가 아프진 않은지, 요즘 어떻게 사는지 껍데기뿐인 안부가 아니라 내 속마음을 궁금해해주는 그런 사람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무슨 말을 해도 어색하지 않고 심지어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편안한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 셋만 있다면 억만금 재산보다 든든한 보험을 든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가장 무서운 적이 외로움이라고들 합니다. 그런데 이 외로움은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수백 명 사이에 있어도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때 그 단절감에서 오는 게 진짜 외로움이거든요. 육십 대 이후의 팔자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은 연결감을 느끼며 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분이 이제 와서 친구를 새로 사귀어야 하나 하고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하나입니다. 친구는 새로 많이 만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소중한 관계를 끊기지 않게 잘 지켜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젊을 땐 사소한 오해나 자존심 때문에 친구와 멀어지기도 하죠. 하지만 육십 대에는 그 쓸데없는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먼저 잘 지내냐고 톡 한번 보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내가 먼저 따뜻한 손을 내밀 때 내 팔자를 좋게 만들어줄 진정한 인연도 곁에 머무는 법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 같이 웃으며 대화할 사람이 없다면 그게 무슨 낙이겠습니까? 반대로 소박한 국밥 한 그릇을 먹어도 깔깔거리며 수다 떨 수 있는 친구 셋만 있다면 그분이야말로 육십 대에 가장 복받은 팔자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육십 대에 가장 팔자 좋은 사람, 그 세 번째 특징은 바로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연금이 있는 사람입니다.
흔히들 노후 준비라고 하면 내가 가진 아파트가 얼마짜리냐, 통장에 얼마를 모아뒀냐 같은 큰 숫자에 집중하십니다. 십억짜리 집 한 채 있으면 노후 걱정 없을 거라 생각하시죠. 그런데 막상 육십 대 이후의 삶을 살아보신 분들은 입을 모아 말씀하십니다. 집값 십억보다 더 든든한 건 매달 내 통장에 찍히는 연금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라고요. 왜 그럴까요? 노후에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불안은 돈의 액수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현금 흐름의 부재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매달 나가는 생활비는 정해져 있는데 이제 더 이상 내 손으로 벌어들일 수 없다는 사실. 이 수입의 절벽이 사람을 가장 초조하고 작아지게 만듭니다. 아무리 큰 돈을 쟁여뒀어도 통장에서 돈을 빼쓰기만 하는 삶은 마치 구멍난 항아리를 지켜보는 것처럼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매달 정해진 날짜에 연금이 들어오는 분들은 다릅니다. 이분들은 얼굴부터가 편안합니다. 부부 기준으로 연금 이백만 원 정도만 확보되어도 먹고 자는 기본 생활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여유가 생겨 삼백만 원 이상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는 삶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가고 싶은 곳으로 여행도 가고 배우고 싶었던 취미 생활도 즐기고 가끔은 친구들에게 기분 좋게 밥 한 끼 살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은퇴 후에 친구들 모임에 나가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있고 얼굴에 그늘이 없는 친구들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재산이 수십억 있는 친구보다 매달 연금이 두둑하게 나오는 친구가 훨씬 표정이 밝고 당당합니다. 큰 돈을 쥐고 있는 사람은 이걸 어떻게 지키나 어떻게 불리나 고민하지만 연금이 있는 사람은 이번 달엔 이걸로 뭐라고 놀까를 고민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연금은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연금은 바로 여러분의 시간과 선택권을 사는 수단입니다. 돈 때문에 억지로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연금은 바로 그 자유를 보장해주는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 연금 액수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주택연금이든 개인연금이든 내 상황에 맞춰서 매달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큰 덩어리의 돈을 쪼개서라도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게 세팅해 두세요. 통장에 찍히는 그 숫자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결국 육십 대 이후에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 걱정하는 시간을 가장 적게 쓰는 사람입니다. 매달 나오는 연금이라는 든든한 백을 믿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사람. 그런 분이 세상에서 가장 팔자 좋은 승자입니다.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 그 네 번째 특징은 바로 죽을 때까지 발 뻗고 살 수 있는 내 집이 있는 사람입니다. 젊을 때 집은 재테크의 수단입니다. 어디가 오른다더라, 어디를 사야 돈을 번다더라 하며 집을 투자용으로만 바라보곤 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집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때의 집은 투자 자산이 아니라 내 삶을 지탱하는 마지막 심리적 안전망입니다. 은퇴 후에 새롭게 집을 마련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미 내 명의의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는 건 인생의 커다란 불안 하나를 완전히 내려놓은 셈입니다. 이 집이 있으면 선택지가 생깁니다. 평생 살아온 정든 집에서 그대로 노후를 보낼 수도 있고, 만약 생활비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더 작은 집으로 옮기면서 생기는 차액으로 든든한 목돈을 만들 수도 있죠. 그런데 집이 없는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전셋값이 오를까봐, 집주인이 나가라고 할까봐 늘 마음을 졸여야 합니다. 육십 대에 이런 주거 불안을 겪는다는 건 팔자와는 거리가 먼 고단한 일입니다. 특히 노년에 사기를 당해서 전 재산을 날렸다는 안타까운 소식들 가끔 들려오죠? 이제 더 이상 큰 소득을 올릴 곳이 없다 보니 조급한 마음에 무리한 투자를 하다가 사기꾼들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 집이 있는 분들은 적어도 거리로 나앉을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집을 담보로 무리하게 대출을 내지 않는 이상 집까지 잃는 일은 거의 없으니까요. 보이스피싱도 집을 가져가진 못하죠. 이 집 한 채가 내 인생의 마지막 방어선이 되어주는 겁니다. 무엇보다 내 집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자유와 존엄입니다. 자식 집에서 눈치 보며 사는 게 얼마나 고달픈 일인지 아시죠? 아무리 내 자식이라 해도 남의 집살이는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자식집 눈치 보지 않고 내가 내 집에서 주인으로 산다는 것, 이건 단순한 거주 문제를 넘어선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슬픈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쓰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 몸이 조금 불편해서 요양원에 가야 한다면 어떨까요? 남들 밥 먹을 때 똑같이 밥 먹어야 하고 남들 잘 때 같이 누워야 합니다. 내가 더 자고 싶어도 혹은 배가 안 고파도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야 하죠. 하지만 내 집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비록 무릎이 조금 쑤시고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내 집에서는 내가 왕입니다. 아침에 늦잠을 자고 싶으면 더 자고 밤늦게 배가 고프면 언제든 부엌에 나가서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무릎이 나와서 구멍난 편한 내복을 입고 있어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고 내 몸에 익숙한 이불을 덮고 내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는 공간에서 잠드는 평온함. 이 사소해 보이는 일상이 사실은 노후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속도에 맞춰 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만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화려하고 넓은 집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발 뻗고 누웠을 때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내 집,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팔자를 지켜주는 성전입니다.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 그 마지막 다섯 번째 특징은 바로 혼자서도 잘 놀 수 있는 취미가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우리 삶에는 아주 정직하고도 무서운 변화가 하나 찾아옵니다. 바로 내 주변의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늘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못 놀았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게 성공의 상징인 줄 알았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이 넘쳐나는 시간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팔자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 통하는 친구 세 명이 있으면 인생이 참 든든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죽고 못 사는 친구라 해도 매일같이 만나서 놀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각자 집안 사정이 있고 몸이 안 좋은 날도 있으며 돌봐야 할 손주가 생기기도 하니까요. 결국 인생의 긴 시간은 오롯이 나 혼자 감당해야 하는 몫으로 남습니다. 그런데 만약 나 스스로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모른 채 은퇴를 맞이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은 또 뭐 하면서 하루를 때우나 하는 걱정부터 시작됩니다.
할 일이 없으니 종일 티비 앞에 앉아 채널만 돌리게 되고 소파와 침대를 전전하며 무기력하게 누워있게 되죠. 그러다 보니 하는 일이라곤 그저 삼시세끼 밥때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배우자가 차려주는 밥 혹은 내가 대충 때우는 밥만 기다리며 하루를 보내는 삶. 이건 팔자가 좋은 게 아니라 하루하루를 겨우 견뎌내는 것에 가깝습니다. 반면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가 확실한 분들은요, 정말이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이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할 일이 머릿속에 가득해서 설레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취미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돈이 수백만 원씩 들어야만 취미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가까운 뒷산을 오르며 계절마다 바뀌는 꽃 이름을 외워보는 것, 도서관에 가서 평소 궁금했던 분야의 책을 한 권 읽어보는 것, 하얀 종이에 오늘 하루 느꼈던 내 속마음을 한 줄이라도 적어보는 글쓰기, 혹은 유튜브를 켜놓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거나 요가를 따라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돈 한 푼 안 들여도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최고의 취미입니다. 이런 분들은 입에서 심심해 죽겠다는 소리가 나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재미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시간이 부족해서 아쉽다고 말씀하시죠. 노년에는 혼자 노는 법을 아는 사람이 가장 강합니다. 남이 나를 불러주길 기다리고 누군가 나를 즐겁게 해주길 바라는 수동적인 태도는 결국 나를 외롭게 만듭니다. 하지만 내가 내 행복을 스스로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은 남의 시선이나 태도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내면이 취미로 꽉 차 있으니 외로움이나 공허함이 파고들 틈이 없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노년의 취미는 뭔가를 거창하게 만들어내거나 돈을 벌기 위한 생산성을 목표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걸 배워서 어디에 써먹나? 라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세요. 취미의 진짜 목적은 바로 나의 삶의 리듬을 유지하는 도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무언가에 집중하고 내 몸을 움직이고 그 안에서 작은 성취감을 느끼는 그 과정 자체가 내 정신을 맑게 유지해줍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즐겁게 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남의 손 빌리지 않고 내 팔자를 스스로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진짜 고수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팔자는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즐겁게 나만의 시간을 채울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육십 대의 가장 팔자 좋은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나는 돈도 부족하고 집도 없는데 내 팔자는 틀렸나 보다 하고 한숨 쉬고 계신 건 아니겠죠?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팔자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운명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이 선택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진짜 승부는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내 삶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서 갈립니다. 진짜 팔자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내일부터는 나만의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 마시고 정해진 시간에 신발끈을 묶고 밖으로 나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자기 삶의 주도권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규칙이 무기력이라는 늪에서 여러분을 건져줄 겁니다. 인간관계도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는 과감히 덜어내는 관계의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대신 내 곁에 남은 소중한 사람들에게 먼저 따뜻한 안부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다. 잘 지내지? 이 짧은 문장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를 외롭지 않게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이든 좋으니 작은 배움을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법을 배우든 평소 궁금했던 책을 펼치든 상관없습니다. 무언가에 집중하고 배우는 그 순간 여러분의 뇌와 마음은 다시 젊어집니다. 혼자서도 즐겁게 시간을 보낼 줄 아는 사람은 세상 그 누구도 부럽지 않은 법입니다. 결국 팔자 좋은 인생이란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내 몸과 마음을 내 뜻대로 쓰는 인생입니다. 돈이 많아야만 팔자가 좋은 게 아닙니다. 돈 걱정하는 시간을 줄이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하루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진짜 팔자 좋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나온 세월 열심히 살아오신 만큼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가장 팔자 좋은 하루를 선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단단하고 빛나게 만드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늘 건강과 평안이 깃들기를 바랍니다.